안녕하세요. 오토사이트 신차를 소개하는 편토리 편팀장입니다. 오늘은 오토사이트에서 어떤 소식을 들고 왔을지 같이 보실까요? 이번 영상은 아우디 오월 프로모션 소개입니다. 아우디는 사월 천삼백이십 대를 판매하면서 삼월보다 천 대가량 판매량이 줄어들었는데요. 아무래도 사월에는 에스유브이 라인 중 큐 투, 큐 쓰리, 큐 파이브에 연식 변경된 재고가 없었는지 프로모션이 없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전체적인 판매량이 줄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과연 아우디는 판매량을 만회하기 위해서 프로모션을 높일지 아니면 워낙 많은 할인가를 제공하니 그대로 유지할지 아우디 오월 프로모션 이제부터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우디 세단 라인 중 에이포입니다. 차례대로 차종, 차량 가격, 지난달 할인가, 이번 달 할인가, 증감 표시가 있습니다. 아우디 에이포는 이십 년식과 이십일 년식으로 나뉘고 있는데요. 아직 이십 년식 재고가 조금 남아 있습니다. 차량 가격은 이십 년식은 오천삼백사십사만 원부터 오천팔백팔십사만 원까지, 이십일 년식은 사천구백삼십오만 원부터 육천사십구만 원까지 있습니다. 오월 최대 할인가는 이십 년식은 최소 천십오만 원부터 최대 천백십칠만 원까지, 이십일 년식은 팔백이십오만 원부터 최대 구백구십이만 원까지 할인을 제공합니다. 사월과 비교해서 이십 년식 모델들은 동일한 할인가를 제공하고 이십일 년식은 할인이 크게 늘었습니다. 다음은 아우디 세단 라인 중 에이파이브입니다. 아우디 에이파이브의 차량 가격은 육천백구십이만 원부터 칠천오백육십육만 원까지 나와 있고요. 오월 최대 할인가는 구백십일만 원부터 최대 천오십구만 원까지 할인을 제공합니다. 지난달과 비교해서 까브리올레 모델만 할인가가 줄어들었고 나머지는 모두 증가했습니다. 자, 다음은 아우디 best-selling car인 에이식스와 고성능 차량인 에스식스입니다. 아우디 에이식스의 차량 가격은 육천육백육십오만 원에서 팔천육백이십팔만 원까지이고 에스식스 이십 년식은 일억 육백팔만 원, 이십일 년식은 일억 칠백사십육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오월 최대 할인가는 에이식스는 천백사십삼만 원에서 최대 천오백삼십팔만 원까지, 에스식스 이십 년식은 이천십오만 원, 이십일 년식은 천칠백십구만 원 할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에이식스는 인기 모델로 여전히 적지 않은 할인가이지만 지난달과 비교하자면 디젤 모델에서는 사십 티디아이, 오십 티디아이, 그리고 가솔린 모델 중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들의 할인가가 소폭 줄어들었습니다. 에스식스는 이십 년과 이십일 년식 모두 지난달과 동일한 할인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아우디 세단 라인 중 에이 세븐과 고성능 차량인 에스 세븐입니다. 아우디 에이 세븐은 팔천구백이십삼만 원부터 구천팔백오십육만 원, 에스 세븐은 일억 천이백칠십일만 원으로 차량 가격이 책정되어 있습니다. 오월 최대 할인가는 에이 세븐은 구백구십일만 원에서 최대 천사백구십육만 원, 에스 세븐은 천사백육만 원까지 할인을 하고 있는데요. 전달에 비해 에이 세븐은 프리미엄 모델은 모두 할인가가 증가했고 디젤 사오 티디아이 콰트로만 줄어든 할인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에이 세븐의 고성능 버전인 에스 세븐은 지난달과 동일한 할인가를 제공합니다. 다음은 아우디의 대형 세단인 에이 팔을 알아보겠습니다. 아우디의 대형 세단인 만큼 가격은 어마어마합니다. 에이 팔은 일억 삼천육백삼십구만 원부터 일억 구천사백만 원까지 책정되어 있습니다. 오월 최대 할인가는 이천육백육십육만 원부터 최대 삼천육백팔십육만 원까지 할인을 제공합니다. 지난달과 비교해 기본 디젤 모델과 가솔린 long body 모델인 엘 육십 사 인승, 오 인승 모델들은 모두 증가한 할인가이고 디젤 long body 삼 점 영 모델은 지난달과 동일, 가솔린 long body 삼 점 영 모델은 줄어든 할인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스포츠카 모델인 알팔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디 고성능 스포츠카인 알팔은 단일 모델로 차량 가격은 이억 오천칠백오십칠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오월 최대 할인가는 이천육십만 원으로 지난달과 비교해 동일한 할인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에스유브이 라인 중 고성능 차량인 에스큐 파이브를 알아보겠습니다. 에스큐 파이브의 차량 가격은 구천백십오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고 오월 최대 할인가는 천육백팔십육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으며 지난달과 동일한 할인가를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에스유브이 라인 중 대형 라인인 큐 세븐, 큐 팔, 고성능 차량인 에스큐 팔을 알아보겠습니다. 아우디 큐 세븐의 차량 가격은 구천백육십사만 원부터 일억 구백칠십만 원이고 큐 팔은 일억 이백사십사만 원에서 일억 천육백이십팔만 원, 그리고 에스큐 팔은 일억 삼천팔백팔십만 원의 가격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오월 최대 할인가는 큐 세븐은 천이백삼십팔만 원부터 천사백구십일만 원까지, 큐 팔은 천이백십팔만 원부터 천칠백십팔만 원, 에스큐 팔은 이십만 원의 할인가를 제공합니다. 지난달과 비교하면 큐 세븐 디젤과 가솔린 삼 점 영 모델들인 오십 티디아이와 오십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들의 할인가는 줄었고 나머지는 모두 증가한 할인가입니다. 큐 팔은 지난달과 비교해 모두 증가한 할인가이며 그 중에서도 디젤 모델들의 할인 증가폭이 큽니다. 큐 팔의 고성능 버전인 에스큐 팔은 지난달보다 줄어든 할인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우디 오월 프로모션 알아보았는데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은 아우디의 오월인데요. 세단과 에스유브이 모델 대부분 사월보다 증가한 할인가를 제공합니다.
에이파이브나 에스식스의 이십 년식 모델들은 재고가 많지 않습니다. 언제 완판될지 모르는 상태이니 관심이 있으시다면 서둘러 주시고 주력 차종인 에이식스의 할인가도 이십일 년식이 나오고 거의 대부분이 이번 달 최대 할인입니다. 다음 달 이 분기 마감인데 프로모션이 더 좋아질지 더 나빠질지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고민은 배송만 늦출 뿐 서둘러 주세요. 본 프로모션은 공개된 날짜 기준이며 사전 예고 없이 변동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자동차 구매 시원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얼마만큼? 갈증 날 때 생수 한 병 원샷할 만큼 시원하고 쉽게 오토사이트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